아니, 오늘 진짜 운 최하위인가? 왜 이래?
어, 모자다. 모자 장수다.
깜짝이야, 나 쓰레기통 모자 얻었다는 줄. <laughs>
<laughs>
음, 음,
길은 든든해 보여.
내 목표.
음.
일 년 차에
사고 싶어.
몽돌이 보기만 해. 사면 안 돼.
전설 목소리다.
에...
야, 저기도 통제한다?
보기만 해.
<laughs>
어?
내,
식당에서.
어?
몽돌아, 샀어?
뭐야?
찾는데?
뭐야?
아니, 안 샀어.
뭐야?
몽돌아, 아니, 그럼 뭔데, 이 돈소리.
아니, 나 무슨 돈주머니 같은 거 있길래 부쉈더니 돈이 들어온 거야.
바로 웅성웅성하는 거 봐.
아, 그날인가? 아, 그날인가?
바로 웅성웅성하는 거 개웃기네.
아니, 아니, 나 오히려 이백 원 버는 건데, 왜 나한테, 왜
알았어, 알았어. 몽돌아, 알았어, 알았어. 울지 마. 알았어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나한테
야, 이씨.
알았어, 알았어.
아이고, 알았다, 알았다.
알았어, 몽돌아, 알았어.
아이고.
알았어. 울지 마. 오늘 그날인가 보다. 폭포 가야, 폭포 가야겠다.
비 오는데?
돈주머니 같은 게 있던데?
폭포에?
예.
어, 그날인가 보다.
내가 한번 깼는데 돈주머니 같은 게 터지더니 이백 원 들어옴. 근데 모자가 떠내려갔어요.
에?
아, 거기?
응.
뭐,
뭐, 일 층
그게 뭔데?
사람들 가야 되나?
모자인데.
님들 일로 와보셈.
왜요?
아, 주워가라, 주워.
아.